네, 안녕하세요 형님들. 소울 다 캐고 돌아왔습니다. 금방 캔다고 말씀드렸죠? 지금은 일단은 개념부터 먼저 들어갈게요. 암제는 평타만 보면 근접 딜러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이 친구의 스킬 세트을 뜯어보면 이 친구는 훌륭한 원딜입니다. 지금부터 왜 그런지 보여드릴게요. 자, 저희가 지금까지 다뤄왔던 소마나 그런 캐릭터들은 다 이 평타거리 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. 자, 근데 암제는 이 평타 사거리 바뀌죠? 네, 닿습니다. 좀 예시로 근데 지금 이가 스타폴이거든요. 이게 모션 없이 이렇게 떨궈주는 VP를 찍어놨는데, 그래서 어쨌거나 이 평타 사거리 바뀌고 평타 사거리보다는 조금 여유가 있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이 스타폴 블랙미러를 제외한 모든 스킬은 한 이 정도 거리에서 써도 다 들어갑니다. 벅샷도 그냥 무리 없이 들어가고요. 소울 드레인 들어가죠. 섀도우 랜서, 섀도우 퍼펫이구나. 퍼펫 들어갑니다. 레이저 당연히 들어가고요. 그래서 암제의 교전거리는 어디냐? 평타 두 개 거리, 정확히는 이 S 있죠, S. 섀도우 퍼펫. 이 분신이 딱 그 칼질하는 거리가 있어요. 이펙트 살짝 켜고 보시면은 딱 이 정도 거리에서 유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 분신, 딱 정확히는 분신 거리인데 이 분신 끝거리를 유지하려고 그러면은 너무 힘들거든요. 사실 그냥 스타폴 켜지는 거리 이렇게 트린다미어 마냥 W 켜지는 거리 이렇게 찾아가지고 가셔도 좋은데, 보통은 약간 거리 감각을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평타가 살짝 닿을 듯 말 듯한 딱 거리, 이 하베스트 3분의 2 정도 되는 거리, 어떻게 기억을 하셔도 좋습니다. 단 이거는 너무 가까워요. 이거는 너무 가까운데 너무 가까우면 이게 허치입니다. 약간 이 정도 거리에 쓰면은 소마랑은 그러니까 좀 느낌이 다르죠. 근데 가까우면 어느 정도 좀 거리를 이렇게 각밖에 유지하면 유지할수록 블랙미러가 최단 거리로 가니까 어느 정도 편하겠죠. 그래서 이 친구는 원거리고 다 있어요. 그냥 있을 거 다 있고 블라디 W 있고요. 이 무적입니다, 여러분들. 무적이죠? 하얀빛 켜진 거 보이시죠? 무적입니다. 이런 이동기 있고 맞았을 때 쓸만한 공용 반격기 있고 다 좋은데 잡기가 없어요. 아까 카이저랑 정반대죠. 카이저는 타격 잡기가 있었고, 아니지, 소마랑 반대지. 카이저는 타격 잡기와 이런 공중무적 다 있었고, 소마는 그리고 검기는 공중무적이 없었죠. 이 친구는 공중무적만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더 좋아요. 강의는 이 정도로 대충 개념은 이 정도로 끝내고, 자, 그럼 지금부터 이 암제는 정말로 쉬워요. 제가 이거를 꼬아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도 설명을 드릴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는 제가 솔직히 말하면 이탈면서 해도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어떻게 제가 거리를 유지하면서 교전을 하는지 그 요령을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것도 이번에 안 산 것 같네, 그죠?
대충 사주고. 아니 마일리지 너무 잘하다고? 공자를 그렇게 많이 깠나 내가? 출발하겠습니다. 아, 그쵸. 역시 소울은 rare unique soul이 짜세다. 소리가 살짝 안 들리는데 뭐 어쩔 수 없네요. 스피커 소리를 좀 키우고, 사이트장으로 돌아도 솔직히 상관은 없는데 그냥 여러분들 보기 편하시라고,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. <clears throat> 블랙미러 깔아주고, 이 E가 켜지는 거리를 유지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E가 쿨이면 식별을 할 수가 없죠. 그래서 항상 그 마음속에 서든어택 스나하시는 분들 점 찍어 놓는 것처럼 교전사거리를 항상 이렇게 찍어두시는 게 좋아요. 저는 어느 정도 유지를 하고 있죠. 원래는 이 스타폴이 인식거리가 좀 더 길었는데 설치기가 된 여파로 조금 교전거리가 짧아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방금도 설치형 딜러의 약점이 나왔는데 저런 식으로 빤스런을 해버리면은 맞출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스킬 다 깔았는데 뭐 이미 낙향 부릅이죠 뭐. 그래서 암제가 이런 쪽에서 조금 딜을 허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이건 구조적으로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솔직히 그 애들, 네오플 애들의 논리를 따지면, oh shit the fuck. 네오플 애들의 논리를 따지면 암제도 상향을 받아야 돼요. 실딜이 그만큼 안 나오는데. 근데 이제 뭐 본인들의 기준은 조금 다른가 보죠. 실딜이 다 박히는 게 아니잖아요. 뭐 제가 못하는 걸 수도 있지만 저 그래도 암제도 어느 정도 하거든요. 그리고 암제는 원래는 지속딜이에요. 그러니까 원래는 순간딜러인데 제가 지속딜처럼 쓰고 있을 뿐입니다. 암제 개수 자체가 다 높은 대신에 쿨감이 잘 안 받아요. 암제가 정확히는 쿨이 너무 길어서 쿨감을 받아봐야 의미가 없다고 제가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암제는 쿨 초묵이 정말 유효해요. 근데 저는 지금 용투장인데 이거 말 나온 김에 슈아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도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 이렇게 계속 막 으윽거리면서 끊기는 거 보이시나요? 이런 식으로 경직이 걸리기 때문에 중간중간 위험해져요. 그러다 보니까 가급적이면 무빙에 자신이 없으시면 암제도 무지목을 사용하시는 게 좋은데, 암제는 사실 원딜이다 보니까 아까랑 다르게 운용이 좀 제가 입 털면서 해도 편해 보이죠? 그렇게 막 이런 블라디 W도 잘 쓰고 하면은 무리만 하지 않으면은 그렇게 위험한 구간이 없어요. 제가 지금 무리를 하고 있을 뿐인 겁니다, 여러분들.
이런 식으로 피할 거 피해가면서 때리면 암제는 크게 위험한 구간이 없어요. 대신에 암제를 왜 추천드리지 않느냐, 방금처럼 설치를 조금 잠깐 지나간 광경인데 설치를 조금 약간 이런 식으로 얘가 어느 쪽에 올지 예측을 해서 깔아둬야 되는, 방금은 제가 일부러 보여드린다고 퍼포먼스성으로 한 거고, 한 30초 전으로 돌려보시면은 제가 블랙미러 여기다 깔아둔 장면이 나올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좀 예측을 해서 미리 가 있어야 되는 부분이 있고, 미리 이렇게 예측을 한다 손 쳐도 힘들어요. 참아야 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암제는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은 캐릭입니다. 다크랜서가 훨씬 쉽고 세고 편해요. 물론 다크랜서는 그게 있어요. 너무 편해요. 왜 그러냐면 걔는 전범이거든요. 카서스 궁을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못 맞추는 사람이 없겠죠. 못 맞추기 힘들겠죠, 사실. 약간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다크랜서는. 어쨌거나 암제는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조금 편하게 할 수 있는 캐릭입니다. 그리고 여귀검이다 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템값이 비싸요. 제가 말씀드리는 템값이 비싸다는 집현린 혹은 스위칭의 이야기입니다. 생각외로 인기 직업이기 때문에 상당히 비쌉니다, 가격이. 근데 이게 뭐 얼마나 차이 난다고 그러냐 하시는 분들, 짙은 심연의 편린 가격 한번 쳐보시면 직업이 비싼 데는 여러분들 이유가 있어요. 아수라 살파가 아직도 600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집현리 다른 직업들 뭐 200, 300 하는데 엄청 비싼 가격이에요. 보시면 여러분들 되게 그냥 입 털면서 수월하게 끝났죠. 이런 거예요. 이런 편한 캐릭을 하셔야 돼요, 여러분들. 카이저랑 이거랑 비교를 해봤을 때 제 어조부터 다르잖아요. 되게 평온하잖아요. 심지어 지금 5시라 졸린데도 이런 캐릭을 하셔야 됩니다, 여러분들. 굳이 어렵고 힘든 캐릭 하지 마세요. 아무튼 원딜은 저런 식으로 거리 잡기도 쉽고, 암제는 원딜 주제에 이 허공 공중무적이 있어가지고 엄청 좋아요. 물론 다크랜서도 이 비슷한 느낌으로 할 수 있긴 한데, 다크랜서는 어쨌거나 저런 식으로 무적을 하면서 움직이지 못합니다. 이거 말도 안 되는, 이게 말도 안 되는 스킬이에요. 말도 안 되는 스킬. 거기다 교정거리도 되게 넓고 커가지고 거기다 다 설치기라 암제는 운용하기 정말 편합니다. 다만 단점은 이보버였던가? 아닌데. 아, 컨제스트. 이런 걸 쳐봤을 때, 네, 드럽게 비싸죠? 기본 500이잖아요, 500. 이것도 5, 600 하잖아요, 그냥. 근데 잘 보세요.
네, 300. 심지어 <laughs> 그거보다 더 싸게 팔리는 것도 많아요. 이런 걸 하셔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제가 다크랜서를 폄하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모르는 쉽고 좋은 직업 많아요. 그러니까 굳이 인기 직업은 인기 직업인 이유가 있는데 비주류 직업이라고 다 안 좋은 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저의 임무는 저렇게 싸고 좋은 캐릭을 추천해 드리는 거지, 싸고 좋은 물건은 없다고 하잖아요. 싸고 좋은 직업은 있습니다. 그냥 단순히 마창사라서, 아니면 뭐 드나라서, 그것도 아니면 남법사라서, 그런 캐릭들 생각보다 많아요. 정말 많습니다. 아무튼 암제는 이게 그냥 말 그대로 ASDF형 캐릭이죠. 그냥 스킬셋형 딜러의 기본이 되는 캐릭이다 보니까 얘를 말씀드리지 않고서는 다른 심화 과정을 할 수가 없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부득이하게 암제는 암제 혹은 아수라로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암제가 그래도 조금 더 보여드릴 게 많으니까, 아수라는 그냥 계속 무적으로 버티기만 하면 돼요. 그래서 딱히 그렇게 보여드릴 만한 건 없고, 이 정도면은 사실 기본 개념은 다 짚고 간 것 같아요. 이 정도면은 교전사거리가 왜 중요한지는 여러분들도 다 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음번은 쿨감 맞추는 법 혹은 뭐가 있을까요?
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.
뭐 공익회? 적정 공익회? 근데 적정 공익회는 사람마다 다른 거라 그건 제가 함부로 말씀을 드리기가 조금 애매해요. 잘못 말씀드릴 수도 있고 저도. 뭐 일단은 딜러에 대한 기본 개념은 이 영상 4개로 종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굳이 다른 캐릭을 할 필요가 사실은 없을 것 같아요. 아, 얘도 있구나. 얘도 확인해야 되는데 얘랑 로제 정도만 찍을까요? 다음 주에? 그것도 나쁘진 않겠다. 다크나이트는 제가 하고 싶지가 않아서. 얘는 이상한 캐릭입니다. 이상한 캐릭. 하이브리드형으로 레이븐까지 하나 찍어두면 뭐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아무튼 이 정도로 하고 오늘 영상 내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